안녕하세요. 리스토러 써니입니다. 저희 성경암송 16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을 전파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구절 히브리서 9장 27절 오늘 암송해 보겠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여러분들 다 인정하시죠? 물론 성경에서는 에녹과 엘리야가 죽음을 보지 않고 바로 하나님께로 올려간 사실이 기록되어 있긴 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은 한번 다 죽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심판이 분명히 있습니다. 저희 모든 인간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다 섭니다. 이 사실을 부인하는 사람들은 세상에 많습니다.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들 세상에 많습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저희 성도님들은 모두 다 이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을 생각하시고 준비하실 겁니다. 어떻게 준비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저희들의 어떤 선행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우리들은 죄인이지만 이 죄값을 예수님께서 다 치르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그분 안에 있는 그 생명으로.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으시는 분들, 혹 아직 성도 되시지 않은 분들, 아니야, 죽음 이후의 심판? 너 봤어? 난 그거 믿지 않아. 아무리 우기셔도요, 심판이 분명히 있다고 하나님께서 성경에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심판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저희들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윤회설을 믿거나 따르기도 합니다. 불교, 힌두교, 시크교, 자이나교, 고대 이집트 종교, 영지주의, 피타고라스 학파, 헤르메스주의가 윤회설을 믿었거나 믿고 있습니다. 이것은 거짓된 믿음입니다. 일정한 깨달음, 구원의 경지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 세상에 재탄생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한 번 주어진 인생에 대해서 책임지는 인생 아니고 계속 회피하게 해줍니다. 계속 피할 길을 줍니다. 또 기회가 있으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이 땅에 일평생 한 번 살고 그리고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동안 우리는 구원을 보장받아야 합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한 번 죽는 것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그 후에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심판이 있으리니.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제목 장절, 내용 장절 선포하듯이 해봅니다. 죄의 형벌, 히브리서 9장 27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9장 27절. 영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Sin's penalty, sin's penalty. Hebrews 9:27. Hebrews 9:27.
Just as man is destined to die once. Just 여기에서는 부사로 쓰였습니다. 바로 틀림없이 꼭 just as 바로 뭐뭐대로 just as man is destined 인간은 이렇게 될 운명이야. 이런 운명에 처해졌어. To die once. 한 번 죽을 운명에 다 처해졌지. Just as man is destined to die once. 인간이라면 모두가 한 번은 다 죽을 운명에 처해진 것처럼 바로 그대로 and after that 그리고 그 이후에는 after that, that 바로 그 죽음 이후에는 모든 인간은 또 동일하게 man is destined to face judgment. To face judgment, face 얼굴이란 뜻도 있지만 동사로 쓰이면 직면하다, judgment 심판을 직면할 운명에 처해져 있지. 여기서 후반부 구절에 man is destined이 생략된 것 같습니다. Man is destined to face judgment. 역시 동일하게 한번 죽는 것처럼 그와 마찬가지로 육신의 죽음 이후에는 심판을 직면할 운명에 처해졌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라는 것이 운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경에 이미 선포하고 계십니다. 아무리 그렇지 않아라고 우기고 싶으셔도 사실은 모두가 심판대 앞에 섭니다. 우기신다 하더라도 정말 심판대가 있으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 심판대 앞에 서서 구원받을 수 있게 준비하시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 아닐까요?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영원한 생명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렇다면 죽음 이후에도 두렵지 않습니다. And after that, to face judgment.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 하더라도 두렵지 않습니다. 왜? 저희들은 모두 구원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외워보겠습니다. Hebrews 9:27. Just as man is destined to die once, just as man is destined to die once, just as man is destined to die once, and after that, and after that, and after that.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Just as man is destined to die once, and after that, to face judgment, to face judgment, to face judgment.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Just as man is destined to die once, and after that, to face judgment. 제목, 장절, 내용, 장절 선포하듯이 해보겠습니다. Sin's penalty, Hebrews 9:27. Just as man is destined to die once, and after that, to face judgment. Hebrews 9:27.